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태백의 도깨비 기사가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태백에서 택시를 하다 보면은 인근에 크고 작은 조그마한 이런 그 마을들이 있는데, 대표적인 마을이 영월군 상동읍, 그 다음에 경상북도 봉화군 석포, 뭐 심지어는 또 삼척시 도계읍, 정선군 고한읍, 사북읍, 뭐 이렇게 콜을 받고 이동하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도 콜을 받고 이제 산골 마을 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고 있는데, 콜을 받고 가는 중에도 걱정되는 게, 심지어는 요금이 한 5만원 정도 이렇게 나오는 거리에 기사가 열심히 이렇게 이동을 하다 보면은 거의 도착 무렵에 취소 전화가 이렇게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자, 말이 취소 전화지 그야말로 5만원 가까이 나오는 거리를 이동해 가지고 취소를 딱 당하게 되면은 정말 죽을 맛입니다, 여러분. 뭐 출발하다가 조금 가다가 취소가 이렇게 되고 이러면은 또 나름대로 이해가 되는데, 작년쯤인가 강원도 태백 같은 경우에는 산길을 이렇게 고불고불 이렇게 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강원도 영월군 김삿갓면 하는 데서 그 콜을 받은 애가 있는데, 거의 한 40분 이 가까이를 이동을 해가지고 거의 현장에 도착을 했는데, 뭐 취소 전화가 이렇게 들어와 가지고, 야, 정말 이런 일을 겪으면서도 이 택시를 계속 해야 되나, 이런 뭐 비애 같은 것도 느끼기도 하고 이랬는데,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자, 우리 유튜브 시청자님들께서는 그런 일이 없으시겠지만은,
약 300m 앞 터널 진입입니다.
하여튼 택시 기사님들의 그 어려운 점을 감안하셔가지고 가능하면은 취소 좀 안 해주셨으면 하는 그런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40분 되는 거리를 갔다가 만약에 그 취소를 이렇게 당하게 되면은 그야말로 2시간 정도, 왕복 2시간 정도 거리를 그냥 기름만 떼가지고 빈차로 돌아올 때 무력감, 허무감, 정말 아주 힘듭니다, 여러분.
5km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
각자 직업마다 애로사항이 많이 있으시겠지만은 택시 기사들의 최대 애로사항이 바로 그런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한번 드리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이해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이 택시를 생업으로 하는 사람들도 알고 보면은 우리 사회의 일원으로서 열심히 벌어서 이 가족들하고 또 먹고 살아야 되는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취소하는 입장에서야 취소할 수도 있지 이러실지 모르겠지만은 택시기사 생업을 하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실로 난감하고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정말 힘든 일이 아닐 수 없다, 이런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꼬불꼬불한 산길을 지금 여기 넘어가는 곳도 태백 시내에서 출발하면은 약 30분 정도를 가야 되는 그 산골 마을인데 얼마 남았어요?
여기는 영월군입니다.
자, 여러분 나오시죠? 여기는 영월군입니다. 이런 얘기 나오시죠? 가다가도 콜 취소하는 이런 화면이 뜰까봐 아주 조마조마합니다, 사실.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자, 그런 일이 없기를 한번 기대하면서 열심히 산길을 돌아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잊을 수가 없었다.
10시입니다. 태백산로 일반 도로를 이용하는 경로입니다.
3.2km. 아, 그게 상동민박인가 보다. 내 사연 전해주겠소. 정든 사람 떠난 지 오래고 내 님은 사식도 몰라요. 아, 뜬 구름 하나 산포로 가거든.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아유, 뭐 반길이라지 멀긴 머네. 상동 통나무. 통나무 민박으로 바뀌었네. 통나무 민박. 나도 따라 산포로 간다고. 그래도 이제 소용없네. 산포로 나는 가야지. 자, 진짜 강원도에는 한참을 달려도 주변에 집도 하나 없는 이런 산골이 들어 있습니다, 여러분.
약 700m 앞 상동 삼거리에서 상동 방면 우회전입니다.
아, 이게 터미널이 돼 있구나.
약 300m 앞 상동 삼거리에서 상동 방면 우회전입니다.
다 왔단 얘긴데. 자, 딴 차를 타러 가거나 타고 갔거나 취소가 아직까지는 안 됐기 때문에 다행인데, 성차를 해야지 안심을 하는 그런 산골 손님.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1.2km. 상동 터미널 있는 데네. 터미널 있는데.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떠나버린 그 사람을 못 잊어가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못 잊어. 무료란 돌아가는 몰래만.
약 700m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눈을 안고 요대인데?
약 300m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요대요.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다행히 잘 모셨습니다, 여러분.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낙석 지역입니다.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좌측 커브에 주의.